지난 이야기 방송한 지 오백 일이 되었기에 오백 일 공모전을 개최하였다.
축하하는 만화. 어, 얘 귀여운데? 어머.
공모전 게시글을 다 훑어본 뒤 마지막으로 큰 게 남았다고 하시는 드림.
야! 큰 거 있는데 어, 이렇게 일찍 끝날지는 몰.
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바로 진행시킬게요, 그러면. 짜잔! 쿠옹키가 게임을 만들어 왔어요, 여러분. 게임 설명 먼저 읽을게요. 게임 플레이. 이 게임은 김드림의 오백 일간의 방송 여정을 담은 비주얼 노벨 형식의 스토리 게임입니다. 마우스 클릭으로 대화를 넘길 수 있으며 일부 퍼즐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만 난이도는 높지 않으니 걱정 마시길. 놀랍게도 실제 방송에서 있었던 <laughs> 일을 토대로 스토리를 구성하였기 때문에 대부분의 내용이 논픽션입니다. 재밌게 즐겨주세요. 게임 한번 시작해볼게요. 비명소리가 자주 등장하는 미리 사운드를 조절하시길 바랍니다. 아, 뭔 소리야 이게? 장난감이구나. 아유, 놀랬네. 어? 저게 뭐지? 아, 다시 문으로 한번 가보자. 이거 아니었어? 맞나? 어? 다시 보고 오자. <laughs> 아니, 야, 이거 파란색이잖아, 둘 다. 야, 이게 어떻게 보라색이야? 나 색약이야? 어? 어? 아니, 야, 이거 파란색이잖아.
Hmm.
이거 보라색이라고? 야, 나 살면서 처음 알았어. 나 내가 색약 있는 거 처음 알았어. 나 이게 더 무서워. 아무튼 누를게요. 하이라이트 장면.
여기가 하이라이트인데 지금 오셔야 합니다. 이걸 안 울어?
아, 어, 울어야 돼? 오, 너무 슬프다. 오. 진짜 저랬음. <laughs> 진짜 실제로 진짜 저랬어.
귀여운 이몸 등장!
Hmm.
아니, 야, 없었는데? 없었잖아. 아, 이렇게 많이 나오냐는. 언제까지 해야 돼, 이거? 아, 나 진짜! 아, 이거 스킵은 없냐? 아, <laughs> 이거 할 수 있다. 박집중.
스킵 넣을까 고민하긴 했는데 이틀 만에 스킵을 찾을 줄은.
아, 아니, 생각보다 어렵다니까 이거? 어휴. 어휴. 저스트 채팅. 뭐지? 저 챗에 좀 <laughs> 이상한 거 많은데. <laughs> 방송을 지각함.
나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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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락.
아니, 너네 보고 낮잠을 자라는 거였는데 내가 낮잠을 자버렸네. <laughs> 오늘은 저체시다 낭낭하게 하고 가겠습니다. <laughs> 누군가 팔로우함. 여기 있는 스트리머 절
멋이나 까잡숴 이 씨발놈아.
왜 화내 진짜야?
음.
아니라고! 억울하. 랜덤 박스 후원. 어, 뭐야? 랜덤 박스?
당첨은 오만 원 대신 꽝 뽑으면 벌칙 수행고?
오만 원? 오케이, 바로 해. 간다. 야, 이딴 게 어디 있어? 진짜 지랄하지 마. <laughs> 아씨. 아씨, 진짜. 아, 꽝이야!
뭐 알아 하시라고요. 요 강요는 아닙니다.
이, 이걸 하라고? 야, 알고 보니 다 꽝인 거 아니야? 다 꽝이면 너 두고 봐.
당첨이 있을 줄 알았어. 흐.
놀랍게도 다 꽝이었답니다, 개새끼.
귀여운 이몸 등장! 와, 방금 뭐야? 내가 뭘 본 거지? 드림아 테두리 해켰어?
방금은 내가 봐도 레알 너무한데?
하긴 나이가 벌써 삼십 대니까 음, 이해가긴 해.
너 어디 살아? 따내고 삼십 대 중반이래.
아, 삼십이 아니라 사십.
말 잘해라. <laughs>
이십 대 아니 십 대 같습니다. 히히.
그렇지, 그렇지.
물음표 양심 어디 이게 맞나? 점점점 물음표.
아이, 기분 좋아.
건지님이 기분 좋다고 하시니 보기 좋군요. <laughs> 물음표. 건지님이 어디 있죠?
곤주님이 어디냐고요? 여기 드림 곤주.
뭐, 뭐였지? 뭐였지?
물음표 물음표.
뭐였지? 뭔 소리지? 뭔 소리지? 뭔 소리야?
자, 조용 조용. 마지막 시청 받아볼게요.
어, 시청 중이시구나. 다음 판 참여 가능할까요? 발고?
오케이, 오케이. 다 들어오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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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뭐야 이거?
아, 째턴 이겼당.
아. 야, 이 새끼야, 이걸 왜 넣어? 예열 말에 올라왔던 카페 공지. 드림서버 일기. 오늘은 예전에 공지했던 골드타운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
마크 두 개째 드디어 노동하러 가자.
음, 다들 열심히 일하는구만. 좋아, 좋아.
드림님 이거.
어, 뭐지? 어, 보물지도. 헉, 이거 보물지도 어떻게 써? 아, 손에 들라고? 헉, 얘들아, 조졌다. 나 보물 찾으러 갈게. 나 찾지 마. 개.
원피스는 존재한다.
알바노.
죄송합니다. 아, 뭐야, 끝난 거야? 엥, 진짜? 지연이가 그림 다 그린 거였어? 헉, 뭐야, 이거 해, 해주도 알고 있었어? 아니, 어쩐지 나한테 애교 보내달라 그러더라, 마네자가. 아니, 큰길이도 알고 있었다고? 아니, 말 안 했잖아.
From 쿵키. 와, 벌써 오백 일, 벌써 오백 일이라니 정말 축하드립니다. 제숙상. 공모전 여신다는 글을 보고 예전에 와기작하면서 지나가듯이 나도 팬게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이 떠올라 허접한 게임 하나 준비했습니다. 시간이 한 달뿐이라 조그마한 게임으로 만들려 했는데 어쩌다 보니 일이 커져버렸네요. 음, 뭐야. <laughs> 어이가 없네, 씨. 어이가 없... 명작이었다 진짜. 감사합니다.
사실 보는 내내 자잘한 버그가 많아서 좀 충격이었음.
아니야, 뭔 상관이야. 저런 걸 다 만들어줬는데 얘는 진짜 고마워.
Easter egg 하나 있긴 한데 맞춰보삼.
안 맞춰 알려주세요. 더 이상 뇌가 안 돌아가요. 배고파요. 너무 감사합니다. 편지도 써주고 그림도 그려주고 예쁜 배경화면도 만들어주고 게임도 만들어주고 감사합니다. 음.
어, 야, 나 뭐 받았는데? 어, 뭐야 이거? 뭐임 이거?
이제 제가 퍼스트로 선빵 치겠습니다. 님짱 안녕. 나는 하이지야. 방송 오백 일 축하해. 앞으로도 방송 잘 되길 빌고 우리 꼭 멋진 방송인이 되자. 항상 응원할게.
오백 일 동안 죽지 않고 잘 살아서 방송해줘서 고맙고 이제 꼭 먹이업돼서 앞으로 어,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
어.
앞으로도 화이팅!
오백 일 기내 축하하고 솔직히 말해서 막 이런 거 하는 거보다 돈이 최고잖아. 후원 한 방 막 오만 원 때려줄라 했는데 나중에 더 축하할 일이 있으면은 그때 하고 가장 친한 친구로서 우정한다. 뭐 많이 못 챙겨줘서 미안하다.
드림 언니 안녕. 어 전에
김드림 화이팅! 우후!
멋지다.
내 생각엔 저 사람이 제일 마지막에 써야 돼.
일단
말이 너무 많어. 뭐야, 하면 되나? 예, 축하드립니다. 예.
끝이야? 아, 오늘 짱드림 오백 일 아무튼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넓은 이마를 활용해서 모두에게 즐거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.
감사합니다. 와.
에이씨 뒤질래? <laughs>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생각지도 못한 축하와 많은 걸 받은 것 같아서 기분이 아주 좋네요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
따봉.